다음은 연령 보고를 하겠습니다. 저희 63연합회는 1994년도 창립을 해서 2009년까지는 각 지구별로 주체 지구에서의 회장님을 맡아 와서 진행을 해왔고, 2016년부터는 연합회 체제로 저희들 전환해서 회장직을 수행했습니다. 다음은 감사보고가 있겠습니다. 이정성 감사님께서는 감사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책자에 나와 있습니다. 책자에 수록이 되어 있는데 금액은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예, 본감사는 연합회의 재무상황 및 회계의 전반적인 자료를 검토한 결과 수입 및 지출이 금전 출납부와 통장 잔액이 일치하며 특이한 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2016년 2월 금액보다도 2017년 2월금이 290여만 원 금액이 더 적립되었습니다. 한 해 동안 노고를 아끼지 않은 박태영 회장님과 집행부에 감사를 드리며 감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 이정수. 질문사항이 없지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에 참석해 주신 육삼 회원님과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작년 한 해를 제가 해오면서 느껴본 점입니다. 우리가 이제 해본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읍면 이사님들에게 한 가지 부탁만 하고 저는 내려가겠습니다. 우리 기둥사를 보니까 그런데 홍사시에 보니 참 읍면 우리 이사님 분들께서 여러분 좀 부탁합니다. 좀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가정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내빈 여러분께 좀 감사드리고, 특히 오늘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우리 남해군 63연합회 여러분께서 참 생각보다 많이 오셔가지고 너무 기쁩니다. 또 이런 분위기가 계속 앞으로 더 지속돼서 우리 친구들이 화합하고 단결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감회가 또 새롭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남해군 63연합회가 나이는 우리가 이제 56세 접어들지만은 25년이라는 이렇게 긴 세월을 지속해 왔다는 것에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 젊었을 때 그런 분위기를 다시 한번 세우는 우리 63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오늘을 계기로 더 많은 친구들과 또 어르신들 같이 만나서 더 화합하는 그런 남해, 또 그런 남해를 이끌어가는 남해군 63년생들이 모인 연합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남해군 63연합회 화이팅! 예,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뭐 체육대회를 하든 뭐 하든 봄에 좋은 모임이 있을 때 꼭 오늘처럼 많이 오셔서 63연합회가 남해군의 중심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남해군 63연합회를 이끌어 오신 감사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박태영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남해군 63연합회장 박태영, 남해군 63연합회원 일동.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축하를 드리고, 우정이라는 게 이 울창한 숲하고 같아가지고 이게 사람이 다니면서 왕래를 안 하면은 길이 나지를 않아요. 왕래를 해야만이 길이 나고 그래야만이 소통이 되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서로 이렇게 우정을 다지는 소통하면서 이렇게 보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합니다. 다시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장 단장 여동차입니다. 예, 아마 사회자가 뭐 시나리오가 오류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 우리 도의원님도 계시고 또 군의회 부의장, 군의원 다 계시는데 아무튼 고맙습니다. 여태까지 행사장에 갔지만 이런 의전을 받아보기는 처음입니다. 예, 지난 한 해 동안 63연합회를 이끌어 오신 우리 박태영 회장님의 노고에 깊이 감사를 드리고 오늘 또 취임을 하신 김성철 회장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사실은 저희들이 이제 축사를 군수님 혼자 <laughs> 할 예정이었는데, 사실은 이제 군단장님 같은 경우는 남편을 또 대표를 해서 이제 두 분만 선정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된 것 같으면 이해를 해주시고, 한 두 분만 나가요, 줄 거예요. 아, 좀.
뭐 다 하려면 한참 시간이 걸리는데 배하고만 어쩌려 그럽니까? <laughs> 예, 우리 선배님들 제24대 25대 모임 회장 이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지난 1년 동안 우리 박태영 회장님 수고하시고 또 회장님 그 정도 모으시고 했으면은 살림 잘 살았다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또 우리 김성철 회장님은 오늘 내빈들 보니까 참 막강합니다. 지금 문화사랑의 회원들 좀 다 서보이소. 다 한번 서보시소. 이 뭐 하항도 보니까 문화사랑에서 대거하셨고 문화사랑 분들이 다 오셨고 또 우리 김성철 회장님은 내후간에 같이 문화사랑회를 하시고 또 회장님도 역임했고 해서 많이 오셨는데 고맙다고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문준홍 남해 미래 정책연구소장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아니 제 공약이 축사 폐지하는 거였는데 이렇게 축사를 많이 하는 경우는 처음 봤습니다. 이제 제가 100살을 살면 평생을 형님들보다 한 살 적게 살 64년생 문준홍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정말 화합과 단결, 소통하면서 좋은 밤 되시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남해 원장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대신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이름처럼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십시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정현호 남해군 배구협회장.
정현옥입니다. 형님들 축하드립니다. 잘 봐주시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018년 남해군 63연합회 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각 지역별 회장 총무님, 신임 감사님, 경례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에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18년 일부 정기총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큰 박수.
건배!
남해군 63연합회 발전을 위하여!